야구장만 가면 자제가 안 되고 소리를 질러. 이렇게 목이 쉬거나 이러는 거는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허스키한 보이스인 분들 뭐를 연습해야 돼요?
또 이런, 예.
어흥.
<laughs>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영광입니다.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책을 내셨어요.
감사합니다.
인생을 바꾸는 기적의 목소리 수업. 치료사로 이제 활동하신 지가 몇 년 되신 거죠?
보컬 트레이너나 뭐 이런 거는 더 오래됐는데요. 그거는 한 10년 정도 활동하고 이후에 또 치료사로 또 10년 또 근무했습니다.
그럼 20년 가까이 목소리의 전문가로 살아오시면서 겪은 모든 노하우가 여기에 다 들어있는 거죠.
예. 예. 예.
책을 보기 전에 근본적으로 가질 만한 궁금증이 뭔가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일단은 그 유퀴즈 온 더 블럭에 나가신 다음에 엄청 반응이 셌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저도 목소리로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일반 대중이 이렇게 목소리에 관심이 많나? 하는 걸 새삼 생각하는 계기가 됐어요.
예.
근데 그때보다도 지금 시간이 좀 더 지나면서 요새는 막 AI로 목소리 막 만들어내고 그런 시대잖아요.
예. 예.
이런 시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목소리가 갖는 경쟁력은 뭔지, 이건 왜 필요한지를 설명하신다면요.
오히려 AI가 발달할수록 개인적인 퍼스널한 그 목소리가 더 중요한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어떤 채널에 그 답글을 본 적이 있는데, 이 영상에 AI 목소리만 본인이 직접 녹음하셨으면 떡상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왜냐하면 진정성이 떨어지고 자연스러움에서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요즘은 목소리를 사용하는 것이 인정받는 시대가 됐구나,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목소리는 따로 대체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 AI가 발달하면서 안중근 의사, 뭐 유관순 열사 이런 분들의 그 웃는 모습으로 다시 만들고 그랬을 때 너무 감동받잖아요. 그런데 목소리는 쉽게 접근이 안 되는 게, 목소리가 들어가면 완전히 그 사람이 돼버리기 때문에 저는 그게 제일 어려운 지점 같아요. 김구 역할을 하셨던 그런 배우들의 목소리하고 실제 김구 선생님 목소리하고 다르거든요.
다르죠. 김구 선생님 육성 테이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육성 테이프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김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인물에 대한 캐릭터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알 수 있는데, 만일에 그런 것들이 없다면 너무 성우들이 갑자기 더빙을 한다든가 막 이러면 그분의 감정과 그분의 철학과 이런 것들이 느껴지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이순신 장군의 목소리를 직접 들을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그러네요. 이순신 장군의 목소리로 살고자 하는 이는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는 이는 살 것이다.
예, 예. 근데 예, 우리는 이제 최민식님의 <laughs> 목소리를
그렇죠. <laughs> 그렇죠. 아, 목소리가 있기 때문에 전해지는 감정이 있고 그거는 AI가 아직까지는 대체하지 못한다.
예, 대체할 수 없고, 앞으로도 아무리 동화책을 AI가 잘 읽어줘도 자기 엄마의 사랑이 담긴 그 목소리가 제일 따뜻하고 제일 영향력이 있겠죠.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좋은 목소리가 뭔가요?
참 어려운 질문인데 미의 기준을 아름다움은 뭔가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와 같은 것 같아요. 답변 드리기는 어렵지만 목에 뭔가 불편함을 느껴지지 않고 그 사람에게 잘 어울려지는 이미지하고 잘 맞았을 때 그게 좋은 목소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말씀하신 내용만 봐도 목소리는 훨씬 더 주관적인 것 같아요. 근데 외모는 대다수가 좋아하는 얼굴이라는 게 있는데 목소리는 훨씬 개성적인 것 같아요.
예, 예. 목소리는 예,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허스키한 목소리를 좋아하시고 어떤 분은 명랑한 목소리, 어떤 분은 따뜻한 목소리, 각자 좋아하시는 취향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말하는 그래도 괜찮은 그런 소리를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예.
나의 어떤 그 개성 있는 좋은 소리를 어떤 식으로 찾아가야 됩니까?
일단은 우리가 발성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공기가 성대를 진동시켜서 빈 공간을 울려서 나가야 되는데 첫 단추부터 잘못 끼는 경우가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성대를 하, 아 나가야 되는데 하, 아 이렇게 뒤로 벌써 빠지는 거예요.
발성이 소리가 나가지 않고.
발성에서 나가지 않고 반갑습니다 이러면 허스키한 목소리가 나는 거고 하, 아 그러면 예, 선명한 목소리가 나는 거죠. 그런 부분이 좀 고려되면 좋은 소리가 나지 않을까.
와, 옛날 경험들 떠오르면서 너무 재밌어요 지금.
예,
왜냐면 저희는 이제 아나운서들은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 잘 모르니까 저희는 보통 뭐가 혼나냐면 먹으면 혼나는 거고요.
예, 예,
감기 걸려서 코가 막혔는데 코맹맹이 소리를 너무 심하게 나면 그것도 혼납니다.
예, 그쵸.
코 안 쓰면 되지. 처음에 이래요.
<laughs> 예.
아니, 코를 어떻게 안 쓰냐고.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노래를 두 곡 하면 목이 쉴 정도로 목소리도 안 좋았고 정말 노력해가지고 여기까지 발전시킨 거예요. 왜냐하면 노래 성악과를 다녔을 때도 이제 노래 못하는 이유나 알고 그만두자 해가지고 이제 공부를 더 한 거거든요.
네.
알고 봤더니 너무 쉬운 그런 지점에서 좀 답을 찾았어요. 대표적인 게 동물 소리들을, 이런 웃음소리, 하품할 때 나는 소리, 생리적인 발성, 이런 부분들이 치료할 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렇습니까?
예, 하품할 때 이미 하 이렇게 목이 열리고 바람이 나가고 좋은 발성이 준비돼 있죠.
네. 자, 이거 좀 조금씩 하나씩 찾아 들어가고 싶은데, 제가 이제 그 많은 사람들에게 혹시 목소리에 대해서 좀 고민이 있느냐, 불만이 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많이 나온 질문이 이거였습니다.
예,
애 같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성인이 됐으니 성숙한 소리를 내고 싶은데 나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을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생각할 때에 그런 캐릭터를 가지신 분들은 자기 목소리가 크게 들리는 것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셨어요.
그래요?
예, 앵앵대는 목소리나 뭐 이런 분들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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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거리감이 있을 때 여기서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목소리가 짧으신 분들은 실제로 성도도 짧은 거니까 성도를 길게, 근데 성도를 길게 하려면 우리가 쭉이라는 발음을 쓰면 쭉 하면서 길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의성어를 사용해서 쭉 안녕하세요, 쑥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자꾸 성도를 길게 하는 거, 거리감 있는 발성을 사용하는 거, 그거 두 개만 해결해도 사람 목소리가 되게 좋아지는데,
자, 일단 짚고 넘어갈 거를 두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하나는 성도가 성대에서 입까지의 거리입니까?
네, 예,
이게 길면 좋은가요?
안녕하세요 하면 이게 되게 길게 하는 거고 짧게 하는 거고, 뒤로 가면 할아버지 목소리 이렇게 눌리면서 나는 소리.
아, 소리의 폭이 달라지는군요.
예, 네.
아, 그래서 일단 좋은 소리는 긴 게 좋다.
많이들 교육에서 후두를 내려라 이런 말들을 하는 게 이제 성도를 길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예, 인위적으로 눌러서 내리기보다는 그냥 의성어나 이런 걸 사용하면 쭉 하면 알아서 내려가거든요.
네네네네. 아,
쭉, 예, 쑥 하면서, 예, 예, 내려가서 이제 목소리가 훨씬 더 편하게 나죠.
쭉, 쑥. 그러네요. 내려가네요. 야, 저는 후두를 왜 내리는지도 모르고 내리고 있었네요. 그럼 일단 두 가지를 강조하셨는데, 하나는 <clears throat> 성도를 길게 해라. 쭉, 쑥.
예, 쑥. 너무 쉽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은 이겁니다. 이거 제가 많이 하던 짓인데요. 야구장만 가면 자제가 안 되고 소리를 질러요.
예.
다음날 녹화인데 목이 쉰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목이 쉬거나 성대결절이 오거나 이러는 거는 뭘 잘못한 거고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미 뭐 야구장 갔다 와서 목이 쉬었다라는 건 성대 점막이 부었으니까 더 나은 발성을 그 자리에선 할 수가 없고, 결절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결절 만드는 거는 사실 되게 어렵습니다. 결절 안 만들어 보셨죠?
네, 저는 안 걸려봤어요.
성대 결절은 무리를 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말을 해야 되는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
아, 전현무가 걸렸었거든요.
특히 예능 하실 때에 이제 흥분해서 막 소리 내시고 막 해야 되는데 무방비로. 근데 그게 한 번이 아니라 계속 여러 번 해서 굳은 살이 배겨야 결절이고요. 폴립 같은 경우는 단 한 번의 발성으로도 이제 문제가 생기고, 예.
생깁니까? 그럼 제가 야구장에서 소리 지른 건 그냥 성대 부은 건가요?
성대가 부은 병원에서 말씀하시는 게 말하지 말고 쉬세요. 그래서 일주일이나 뭐 2주 안에 이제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이 이제 붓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네.
다음 고민입니다.
네.
자기가 허스키한 보이스래요. 걸걸하고 쉰 느낌의 목소리. 근데 꾀꼬리가 되고 싶대요.
예.
이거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그래요?
근데 그게 기질적으로 정말 성대에 미세한 홈이 파여 있는 성대 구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렵고요.
네.
대부분 저희들이 음성 검사를 하고 이제 성대를 보면 성대는 정말 깨끗한데 허스키한 목소리를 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
그럼 보면 성대가 완벽하게 딱 붙으면 되는데 이제 성대가 뒤쪽이 이렇게 뜨면서 바람이 많이 새는 허스키한 소리를 내는데 대부분 허스키한 소리 내시는 분들이 뒤쪽에 포커스를 둔
소리가 뒤에서 나는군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좀 쉰 목소리가 나거나 허스키한 보이스인 분들 뭐를 연습해야 되나요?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감각 훈련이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여기는 고유 수용 감각기가 별로 없어서 그런 허스키한 분들은 실제로 성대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일단은 내시는 거죠. 성대를 멈춰보세요 그래요. 하고 한 7초 정도 멈추면 아, 성대가 어딘가 있다라는 게 느껴지고, 느껴진 상태에서 소리를 내보세요. 그러면 그때서 아 하면서 이제 아, 여기서 압력이 걸리고 진동이 일어나는구나, 이런 것들을 느껴지죠. 그래야지 사실 허스키한 것들을 고칠 수 있는 것이지. 예. 예, 포커스 문제도 있지만 접촉하는 것부터 하, 어, 하, 어 이런 거죠.
<laughs> 그렇게 빠지면 안 된다 이거죠. 그 허스키 목소리인 사람들은 그렇게 빠지는 쪽으로 이미 습관화가 돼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안 빠지고 더 앞으로 내지르면서
그게 편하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지는 않지만 저는 이게 4분면으로 나눠서 기준선에서 뒤로 가면 할아버지 목소리가 나는 거고요.
아,
앞쪽으로 나면 애기 목소리, 멀리서 가면 성악가 목소리, 위로 가면 너무 가벼운 거, 밑으로 가면 너무 이렇게 무겁고 그냥 가슴을 하고, 예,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면 훨씬 더 좋은 목소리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거워 잠기고. 아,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허스키한 보이스도 좋은 소리, 꾀꼬리 같은 소리가 될 수 있다라고 단정적으로 말을 해주신 것만으로도 굉장히 응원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를 그냥 비법으로만 생각을 하세요. PT처럼 우리가 계속 발전시켜서 훈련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하루 알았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 연습하는 거를 꾸준히 해야 된다.
병원 오시면 그래. 몇 번 하면 돼요? 이래. <laughs> 그러니까
몇 번으로는 안 될 것 같고 몇 달 하면 됩니까?
아무리 잘 하셔도 감각적으로만 익히는데도 한 대여섯 번은 하셔야 감각적으로 느껴지고, 한 번에 바꿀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일시적인 거고요. 이걸 내 거로 소화하는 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니까.
아, 그렇죠. 일시적으로 좋아진 게 무슨 상관이겠어요. 아, 그럼 이제 1부 마지막 질문 요거 한번 드리고 싶은데, 그 공명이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예. 예.
우리나라 배우 중에는 뭐 한석규 씨, 이병헌 씨, 아니면 여자분 중에 서현진 씨, 이런 사람들 보면 공명이 엄청 좋거든요.
예.
이거는 노력해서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공명도 사실은 노력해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 그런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되게 이완돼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여유가 있고 그런 성격 쪽에서 오는 게 더 이완되게 만들 수 있고 그래서 더 깊은 곳을 울릴 수 있는 곳이 아닐까.
그러면 우리가 일반인이 공명을 더 주고 싶어. 그러면 어떤 연습을 해야 되나요?
공명이 제일 좋으려면 공명강을 먼저 이해해야 되는데, 명강, 예, 그래서 사실은 목구멍이 제일 길고요.
공명강.
그 다음에 코, 구강, 그 다음에 입술, 이 네 공간을 다 울리는 호랑이처럼 헝이나 흥이나 이런 발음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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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헝흥.
예, 그래서 이런, 예, 또 <laughs> 징징징징하게 울리거든요.
어흥. 네네네네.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되고요. 이제 고음 같은 경우에도 막 좋은 소리가 소, 그쵸? 이제 진짜 릴렉스가 되죠.
와, 이것도 똑같이 울리네요.
예.
이렇게 좋은 목소리, 좋은 공명을 원하신다면 어흥과
<laughs> 예.
이거를 <laughs> 그런 내용들이 이 책에도 나오죠.
예.
예, 의성어 의태어 따라해봐라.
예. <laughs> 예.
동물 소리 해봐라.
예. 그런 것들이 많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안대성 작가님과 발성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궁금하다고 얘기해 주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어떻게 좀 궁금증이 풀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궁금한 게 남아있다면 이 책을 꼭 보세요. <laughs> 기적의 목소리 수업. 네. 자, 안대성 작가님과 두 번째 시간 계속 이어집니다.